어제 해경이 공개한 최초 구조 동영상에는 해경이 왜 열흘 넘도록 이 영상을 공개하지 않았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. 어제 이 시간에 설명드린 대로 해경은 선내 진입을 아예 시도조차 안 했고 창문을 깨는 작업도 뒤늦게 했습니다. 그나마 학생들이 집중돼 있는 사 층은 창문 한 장 깨지 못했습니다. 해경 주장대로 선내로 진입하지 못한 것이 정말 불가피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해경이 제대로 대처했다면 사 층에 있던 학생들 대부분을 구조할 수 있었다는 것이 국민티비의 판단입니다.
사고 당일인 지난 십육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해경이 현장에 도착한 바로 그 시각 두고두고 안타까움을 남길 일이 벌어졌습니다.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홉 시 이십팔 분쯤 사고 해역에 도착한 해군 경비정이 구조대원들을 태운 고속단정을 오십 도 정도로 기울어진 세월호에 접근시키는 장면입니다. 이 단정은 좌현 테라스의 맨 뒤쪽으로 가서 구조를 기다리던 기관실 선원들을 제일 먼저 구조합니다. 이후 이 고속단정은 좌현을 따라 좌현 중앙 쪽으로 갔고 거기서 한 대원이 배에 올라탑니다. 어제 기자회견까지 한 대원입니다. 그는 구명정이 있는 쪽으로 가서 구명정 두 개를 펼쳤습니다. 그러나 해경은 바로 이곳 사 층으로 통하는 출입문으로 들어갔어야 했습니다. 해경은 경사가 급해서 선내 진입이 불가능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나 거짓말입니다. 보시다시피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테라스 난간만 타고 올라가면 쉽게 사 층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이 문으로 들어갔어도 내부에서 이동이 쉬웠겠냐는 의문이 들 수 있지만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이동이 그리 어렵지 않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단원고 학생 전체가 탑승한 세월호 사 층 구조도를 보고 계십니다. 해경 고속단정이 지나쳤던 좌현 테라스 쪽 사 층 출입문은 바로 이곳입니다. 학생들은 선미, 선수 양쪽 끝에 있는 단체룸과 복도에 있는 작은 객실들을 사용했습니다. 대원 두 명이 들어가 선미, 선수 쪽으로 통하는 복도를 따라서 학생들에게 탈출하라고 했다면 대부분 탈출시킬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사 층 문으로 들어가자마자 만나게 되는 휴게 공간입니다. 공간을 구획하는 낮은 벽이 설치돼 있어 배가 기울어져 있어도 이 벽을 타고 충분히 이동할 수 있고 중앙 로비의 계단 난간을 이용하면 우현 쪽 복도로도 갈 수 있습니다.
일단 복도로 진입하면 복도가 좁아 양쪽 벽을 잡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선미 쪽 복도는 벽에 손잡이까지 설치돼 있습니다. 해경은 이런 치명적인 구조 실패에 대해 질 수 있는 모든 책임을 져야 합니다. 국민티비 뉴스 장부경입니다.